어, 오늘은 PSS 일 다시 이 before, after 이 부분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번 시간에 우리가 전치사 첫 시간이었는데 전치사라는 것은 어, 뭐라고 이렇게 딱 개념을 설명하기가 힘들고 이런 단어들이 전치사입니다 라고 해서 시간이나 뭐 장소나 여러 가지를 나타내는 그 의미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냥 전치사 예시로 설명을 했었는데 그 그리고 그래서 그런 단어들이 전치사들이다 라고 그냥 예시를 들었었던 저번 시간에 봤던 건 at, on, in 이렇게 세 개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before, after를 추가시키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그 전치사, 많은 전치사 중에 시간의 의미를 가지고 시간과 관련이 된 그런 전치사를 지금 보고 있는 두 번째 시간이고요. 어, 그래서 이제 이 부분을 이제 오늘 살펴볼 건데 오늘 기억할 것은 사실 또 있습니다. 저번 시간하고는 약간 달리 before, after라는 전치사는 조금 특이한 게 얘는 전치사로도 쓰이고 접속사로도 쓰이는 그런 단어라는 거예요. 어, 그, 그럴 수가 있습니까? 라고 하면 가끔 그런 단어들이 있습니다. 저번 시간에 썼던 at, on, in 이 전치사는 정말 전치사로만 쓰이겠죠? 어, 그런데 얘네는 before, after 이거는 전치사로 쓰일 때도 있고 접속사로 쓰일 때도 있다. 근데 접속사는 우리가 저번 단원에서 십삼 단원에서 봤던 내용이잖아요. 그래서 전치사하고 접속사의 큰 차이점을 구분해 보세요 라고 한다면 전치사 뒤에는 명사 종류. 저번 시간에 잠깐 봤지만 전치사 뒤에는 명사, 명사를 대신하는 대명사, 그리고 동명사 아니면 일부 명사절. 그래서 명사하고 관련된 애들이 와야 되고요. 그리고 접속사는 우리가 저번 단원에서 정말 많이 봤듯이 접속사를 쓰면 두 문장을 이어주는 거기 때문에 당연히 접속사 뒤에 주어, 동사 이렇게 오는 겁니다. 그래서 얘가 before, after 이게 전치사로도 쓰이고 접속사로도 쓰일 수 있기 때문에 이 before, after 뒤에는 명사만 달랑 쓸 수도 있고 아니면 주어, 동사에서 이렇게 다 갖춰진 절이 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걸 생각해두면서 보시면 되겠는데 일단 before, after 이 단원이니까 전치사 단원이니까 여긴 전치사로 쓰인 게 나오겠죠. 어, 그리고 아마도 추측하건대 <laughs> 이 뜻은 어, 처음 봤는데 이 단어를 이렇게 생각하는 분이 많지는 않을 것 같아요. 마, 만약에 처음 봤으면 그냥 오늘 알아두면 되겠죠. 그래서 before, after라는 전치사가 나왔는데 뜻이 before는 뭐뭐 하기 전에, after는 뭐뭐 한 뒤에. 어, 그래서 뜻이 완전 반대 뜻이죠. 어, 그래서 어떻게 쓰이는지 보면 she watched T V. 그래서 그녀가 티비를 봤는데 before dinner, 저녁 먹기 전에 본 거죠. 음, 그래서 그 시간의 앞뒤 관계를 나타낼 때 쓰이는 전치사고 굉장히 많이 쓰이는 거기 때문에 어, 잘 이제 알아두시면 되겠죠. She watched T V before seven o'clock. 그러면 티비를 봤는데 일곱 시 전에 봤다. 뭐 이렇게 쓰는 거예요. After는 she did her homework after dinner. 그래서 저녁을 먹고 나서 숙제를 했다. She did her homework after seven o'clock. 일곱 시 뒤에 숙제를 했다. 어, 이렇게 쓰는 거죠. 그래서 어려운 게 없고 설명할 것도 별로 없네요. 아, 그래서 before, after는 전치사, 접속사 두 개로 쓰일 수 있지만 이번 단원에서는 물론 전, 전치사로 쓰인 것만 볼 거다. 바로 문제를 풀어볼까요?
그러면 보기에 주어진 표현과 before, after를 사용해서 우리말과 같은 뜻이 되도록 문장을 완성하세요. 그래서 여기 있는 걸 쓰는 거죠. before, after 이 전치사 하나 하고 같이요. 일 번은 회의가 끝난 후에 그는 휴식을 취했다. 후에니까 after를 일단 쓸 것 같고요. 그리고 after 음, 회의가 끝난 후. 회의가 지금 여기 the meeting. 그러니까 after the meeting he took a rest. 이렇게 써주면 되는 쉬운 문제입니다. 이 전치사하고 여기 있는 명사를 결합해서 전치사 구를 만들어서 채워주면 되는 거예요. 이 번은 제니는 여섯 시 전에 아침 식사를 한다. 어떻게 된 사람일까요? <laughs> 어떻게 여섯 시 전에 아침 식사를 할까요? 아, 근데 일찍 출근하고 그럴 수 있겠죠. 그러면 Jenny has breakfast 전에니까 일단 전치사는 before를 써야 되겠고요. 여섯 시는 우리가 알듯이 six. 그래서 before six 써주면 되겠죠. 어, 그래서 대단, 대단한 생활을 하고 있네요. 여섯 시 전에 아침 식사를 하는 생활. 삼 번은 점심을 먹기 전에 미나는 바이올린을 연습한다. 점심을 먹기 전이니까 역시 before라는 전치사를 쓰고요. 점심은 lunch겠죠. 그래서 before lunch, Mina practices the violin 이 되겠죠. 사 번은 퇴근 후에, 후니까 after를 쓸 거고요. 퇴근이라는 게 일한 후에겠죠. 그래서 work를 쓰면 되니까 after work, we help the poor children. 어, 그리고 오 번은요. 열두 시 전에 모든 것이 팔렸다. 어, 이런 거 있죠. 그래서 그 시간 안에 모든 게 팔리면 이제 문 닫는 거. 그래서 열두 시 전, 전이니까 before, 그럼 before twelve를 써주면 되겠죠. 그래서 굉장히 쉽죠. 마지막입니다. 그들은 방과 후에 배드민턴을 친다. They play badminton. 어, 후에니까 after, 그리고 방과 후라는 게 그 학교 끝나고를 말하는 거죠. After school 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는 정말 쉽게 before, after 그 뜻만 기억하고 계시면 그 전치사를 쓰고 뒤에 명사를 써서 이렇게 전치사구를 만들어 보는 그 연습을 한 겁니다. 여기까지가 내용이 다예요. 약간 서운할 만큼 짧은데요. 아, 여러분 아니, 아니신가요? <laughs> 저만 이렇게 짧게 느껴지나요? 아, 그래서 여기 부분에 우리가 지금 시간하고 관련된 전치사 표현들을 알아보고 있는데 지금 이제 다섯 개가 쌓인 거예요. At, on, in 저번 시간 거, 오늘 before, after 이렇게 쌓였고 다음 시간에 두 개를 더하면 시간과 관련된 전치사는 일 학년 교재에서 다루는 것은 끝입니다. 전체 중에 끝인가 그건 아니겠죠? <laughs> 그래서 일단 다음 시간까지는 시간과 관련된 전치사를 알아보고 그 다음에 장소와 관련된 전치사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짧은 내용이어서 약간 아쉽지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